금주의 추천! 안녕하세요. 저는 배금주입니다. 오늘은 어, 조용조용하게 찍어야 돼서 조용조용 예금 추천입니다. 오늘 추천드릴 상품은 신한예금 상품인데요. 쏠편한 정기예금이라는 어, 예금이에요. 바로 쏠 어플 아시죠? 신한은행의 어플 쏠을 통해서 들으면 되는 정기예금인데요. 어, 큰 특징은요. 일단 일만 원부터 금액 제한 없이 얼마든 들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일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본인이 선택해서 개월수를 맞게, 어, 예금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일 일 단위로까지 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얘는 우대금리가 없어요. 대신 기간별로 금리가 있는데요. 육 개월은 이 점 영이 퍼센트, 일 년은 이 점 일 퍼센트, 그 다음에 이, 삼, 사, 오 년까지 있죠. 육십 개월이니까 말씀드리면 이 년은 이 점 이사, 삼 년은 이 점 삼, 사 년은 이 점 삼이, 오 년은 이 점 삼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일 년 아니면 이 년 정도 드는 게 좀 효율적일 것 같네요. 어쨌든 이거를 일 단위로 정할 수 있고요. 어, 또 만기일에 만약에 자기가 좀 더 들고 싶다 예금을 하면 최대 삼 개월까지 더 들을 수 있는 혜택도 있다고 해요. 이 상품이 자동 재해지가 가능한데, 어, 자동 재해지를 신청하면 만기를 연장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설명이 끝났어요. 정말 간단한 거죠? 아마, 어, 쏠 어플을 가입시키기 위한 그런 미끼 상품의 예금 상품인 것 같습니다. 이런 기회는, 음, 간단한 적, 예금 가입 기회는 날리면 안 되겠죠? 신한 쏠 어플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일만 원부터니까 조금만, 조그만한 돈이라도 들으시면 좋으시겠고, 어, 아니더라도 깔아서 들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조용조용 예금 추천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